예뻐요, 규리야.
음, 나이를 한 살 더 먹게 돼서 행복해요.
행복해요. 내가 안
우와, 뭐야?
따따따.
와우!
따따따. 일단 자, 양말.
우와!
N 양말.
양말!
N 양말.
N 양말.
잠깐만.
N 양말.
양말.
야, 발목 양말이야.
이거랑 근데 투피스예요.
우와, 예쁘다.
진짜 예뻐.
그래서 위에는 바지랑 매치할 수 있고.
자, 이게 하의고.
우와, 예쁘다.
자, 지선 마네킹.
음. 우와, 예쁘다.
어, 예쁘다. 어, 예쁘다.
고마워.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이거 포인트. 이것도 샀어요, 언니 우리가.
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일부러 산 거야?
일부러 사서 붙였어요. 딱히 넣어주려고 산 건 아니야.
츤데레, 츤데레. 고마워, 잘 입을게.
양말.
양말 거의 양말 파티인데?
이십 개.
나 양말 거의 양말 거의 한 달에 한 번 빨아도 되겠어.
예쁘죠?
어, 마음에 들어. 예쁘다.
내가 사고 싶은 걸로 샀어요.
어, 맞아. 그럼 됐어.
그럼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서.
어, 그럼 됐어.
되게 심오하게 고민했다고요.
어.
N 양말. N 양말.
N 양말.
잠깐만.
N 양말.
야,
발목 양말이야.
이거랑.